안녕하세요. 세 번째 낭독 연습입니다. 지난주에는 이중모음 와, 와를 연습했죠. 오늘은 왜, 왜, 왜를 공부해 볼게요. 방금 보신 것처럼 왜, 왜, 왜는 글자는 각각이지만 발음은 같죠? 왜는 입모양은 오를 준비하고 오는 빠르게, 에를 길게 소리냅니다. 왜, 왜. 왜는 입모양은 우를 준비하고 우는 빠르게, 에는 길게 소리냅니다. 왜, 왜. 왜도 마찬가지입니다. 입모양은 오를 준비하고 에를 길게 소리냅니다. 왜, 왜. 정리해 볼게요. 왜, 왜, 왜는 결국 똑같은 발음입니다. 우를 빨리 에에 붙이면 되지요. 왜, 왜, 왜. 제가 우 발음은 입을 오리 주둥이처럼 쭉 내밀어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우, 주둥이, 쭉, 권력처럼요. 그런데 왜 계열의 이중모음에서는 우를 과장되게 내밀지 않아도 괜찮아요. 왜, 왜 정도면 충분합니다. 문장을 읽어볼게요. 왜 혼자 해외여행을 가요? 왜 혼자 해외여행을 가요? 저 웨이터는 왼쪽만 보고 있어요. 저 웨이터는 왼쪽만 보고 있어요. 꾀부리지 말고 최선을 다해봐. 꾀부리지 말고 최선을 다해봐. 네, 오늘 이중모음은 과히 어렵지 않은 이중모음이었어요. 다음에는 위 이중모음을 공부해 볼게요. 위는 조금 까다롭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추워지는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